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사이트 니뜨앤니트입니다. 오늘은 넥키스 만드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각자의 도안에 따라서 코를 잡아주고요. 저는 6코를 잡겠습니다. 자, 이제 가터뜨기를 떠줄 건데요. 도안에 따라서 양쪽에서 코를 한 코씩 물려줄 건데요. 가터뜨기는 앞면하고 뒷면하고 모양이 같기 때문에 앞면에다가 살짝 표시를 해주시면 앞면에 올 때마다 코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한 코 한 코 아래서 코를 늘려주시고요. 왼쪽은 바로 아래 코에서 코를 늘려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도안대로 계속 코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도안에 맞춰서 코를 늘려주고요. 그런 다음에 16단을 떴습니다. 이제 홀도로 분리를 해 주어야 되는데요. 홀수 코는 앞쪽으로, 짝수 코는 뒤쪽으로 보내서 코를 분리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일단 홀수 코는 계속 뜨고요. 짝수 코는 안전핀에 끼워 두시면 됩니다. 또 뜨시고요. 짝수 코는 뒤쪽으로 보냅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코를 분리를 해 주시고요. 뒤쪽 코는 일단 안전핀에 끼워서 복원해 두었고요. 이제 앞쪽에 있는 코를 메리아스뜨기로 16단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6단을 떠 주었고요. 그 다음에 실을 자르고요.
바람이 다 너무 세더라고요. 중앙에서.
안전핀에 다시 끼워주세요.
네, 제가 조금 나가지고 이것저것 다 먹고 싶어서 과자랑 바나나랑 사과랑 다 먹었어요. 아, 먹고 싶은 거 많은데 먹지 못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뒤로 넘겨두었던 짝수 코들에
네, 아,
다시 메리야스뜨기로 실을 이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잘 모르겠어요. 저도 안 시켜봐서. 그냥 멸치볶음.
이렇게 해서 짝수 코들도 16단을 떠주었고요. 이제 두 코들을 원 상태로 합쳐 주어야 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코씩 번갈아 뜨시면서 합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앞뒤 코를 한 코씩 번갈아 가면서 가터뜨기로 계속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요. 또 도안대로 4단에 한 코씩 두 번 코를 늘려주시는데요. 이런 식으로 첫 코에서 코를 늘려주시고요. 이쪽에서도 끝코에서 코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첫 코와 끝코에서 코를 늘려서 계속 도안에 있는 표시대로 계속 뜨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배색을 넣어주는 부분인데요. 배색을 넣을 때는 그냥 바꾸는 색을 끝에다가 살짝 묶어주세요. 나중에 실 정리를 하실 때 안 보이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가터뜨기로 뜨시면 됩니다. 두 줄씩 번갈아 가면서 뜨시면 되고요.
실을 바꿔주실 때는요, 뜨시고자 하는 실을 위로 겹쳐서 생방향으로 뜨시면 됩니다. 그럼 옆에 배색한 부분의 실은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자, 이제 도안에 맞춰서 코를 줄여줘야 하는데요. 오른쪽 코에서는 오른코 겹치기로 한 코를 빼고 다음 코를 떠서 뒤에 있는 코를 앞에 코에다 덮어 씌우기 하시고요. 왼쪽 코는 둘이 같이 떠서 왼 코 겹치기로 하시면 됩니다. 계속 도안에 따라서 계속 떠주시면 되고요. 자, 고무뜨기 부분에서 고무뜨기를 완성을 했고요. 이제 바로 그냥 가터뜨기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끝까지 다 떠주었고요. 이제 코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010 4536 2799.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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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요, 저희가 토요일 날, 25일 날 하나,
이렇게 해서 끝까지 코를 마감을 해줬고요. 실을 자른 다음에 실 정리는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서
두 군데인데요.
보이지 않게 살짝 감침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전화번호만 제가 알려드리면 안 돼요?
그래서 끝에서
하나는 강남구 삼성동,
살짝 잘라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도 실 정리를 할 때는 최대한 보이지 않게 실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삼성동 그냥 2번
이런 부분에서는 이 안쪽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을
101.
안으로 감침질해서 보이지 않게 숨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중수.
이렇게 하시고요.
반반씩
잘라주세요.
두 가지밖에 안
마찬가지로 배색한 부분도 같은 실끼리 감침질을 해서 보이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기 221년 네. 그 저기 성함은 오경옥 씨. 네, 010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
9035
홀더 안에
0339 95
고무뜨기 한 부분을 끼워주시면
오경옥님이고요. 제가 지금 저 폰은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